Ajou University.
데이터에 기반해서 어떤 것을 예측하는 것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 데이터 분석에서 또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linear regression과 logistic regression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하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inear regression은 어떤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그것이 결과값에 대해서 평균값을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프를 보시면 linear regression은 직선으로 어떤 데이터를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클래스로 나뉘어져 있을 때 그것을 예측하는 것으로서는 linear regression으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logistic regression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거는 이제 지수 함수를 기반으로 되어져 있어서 0과 1로 나누어져 있을 때 무한히 0에 가까워지는가 무한히 1에 가까워지는 것으로 나뉘기 때문에 logistic regression은 두 개의 클래스로 구분하는 문제, 그런 예측 문제에 적합한 방법으로, 분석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Linear regression은 이 파란 점이 데이터라고 하였을 때 파란 점의 분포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잘 찾아줄 수 있는 방법이 linear regression입니다. 그래서 이 예제 그래프에서 보시면 파란색의 점들을 가지고 있을 때 이 빨간 선으로 되어져 있는 직선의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하는 것이 linear regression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example들의 실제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간단한 simple linear regression 문제는 y는 알파 더하기 베타 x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x라는 것은 독립 변수로 표현이 될 수 있고요. Y라는 건 종속 변수로 표현이 될 수 있고 베타는 기울기이고요. 알파는 y절편입니다. 네. 그래서 알파와 베타의 값을 찾아내는 것이 linear regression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알파와 베타를 찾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데이터입니다. 그 데이터가 x와 y의 쌍들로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관찰된 데이터의 집합이 x1, y1부터 시작해서 xn, yn까지 n개의 우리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때 알파와 베타를 그러면 어떻게 잘 찾느냐, 이것이 linear regression의 문제인데 이것을 찾는 방법으로 가장 최적화된 알파와 베타를 찾기 위해서 least square regression으로 해를 구하게 됩니다.
이 방법은 원래 주어진 데이터인 yi에서 내가 예측했던 알파 더하기 베타 xi의 값을, 예측한 값을 빼서 그것이 뺀 값이 결국은 오차가 되는데요. 그런 오차들의 제곱들의 합을, 모든 데이터에 대한 모든 합들을 가장 minimize 시켜주는 알파, 베타가 무엇인가를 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이 아이디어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에러를 구하는데요. 이 small e로 되어져 있는 게 sum of squared error라고 해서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는 yi의 값과 yi hat의 이게 추정치인데요. 예측한 값과의 차이를 제곱해서 모두 다 더한 것이 sum of squared error입니다. 왜 우리가 그냥 차이를 더해서 에러를 구하지 않느냐? 만약에 에러가 음수가 나왔을 경우에는 사실 오차가 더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전체 오차를 줄여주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인 오차에 대해서는 모두 다 제곱을 해서 더해서 오차가 큰 경우에 음수라고 해서 전체의 오차를 줄여줄 수 없도록 제곱을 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방법으로 Minimum Mean Squared Error Estimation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Sum of Squared Error가 제곱 함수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이 에러 함수의 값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미분을 해주는 건데요. 미분을 했을 때 그때 이 식을 만족하는 것을 가장 잘 만족하는 알파와 베타를 찾아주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sum of squared error에 yi 빼기 yi hat이라고 되어져 있어서 간단하게 나와져 있는데요. 문제는 yi hat이 예측한 추정값이 알파와 베타로 이루어진 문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E라는 식을 미분을 할 때 각각 알파와 베타로 미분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최소값을 찾을 때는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값이 가장 최소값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미분을 했을 때 알파로 미분했을 때의 식과 베타로 미분했을 때의 두 가지 식이 나오고요. 우리가 모르는 문자는 알파와 베타 두 가지인데 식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알파와 베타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온 알파와 베타의 식이 있는데요. 유도를 해내었는데 여기서 보시면 대문자 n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데이터의 개수이고요. 대문자 x bar는 x의 평균값 그리고 y bar는 y의 평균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Simple Linear Regression 문제는 2차원 데이터에 대해서 X와 Y의 데이터가 있을 때 알파와 베타를 구할 수 있는 식이 되겠습니다. 네, 그 외에도 유사성을 측정할 수 있는 다양한 측정 방법들이 있는데요. 네, 이것에 대해서 수업 시간에 빅데이터 프로세싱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